사자성어 외유내강입니다. 겉은 부드러우나 속은 강하다. 겉모습은 온화해도 내면은 굳센 성품을 의미하는 그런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한자를 살펴보면요. 바깥외자죠. 바깥외자는 저녁석자와 점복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점이라고 하는 건 주간에, 오전에 점을 보는데 피치 못하게 저녁에 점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요것은 예외죠. 예외 또는 요거는 생각 바뀌죠. 그래서 요것은 바깥 외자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요 위에는 창모자죠. 창을 뜻하고 아래는 나무 목자입니다. 나무로 깃대를 만들고 위에 창을 붙였죠. 요 모습을 본따서 부드러울 유자인데 나무로 만든 창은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요거는 부드러울 유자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안내자입니다. 어떤 일정한 공간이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죠. 요것이 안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요것이 안내자고요. 마지막으로 굳셀 강자입니다. 요 한자는 멀경 몸자입니다. 멀다. 멀경 몸자고요. 요 내부에는 요런 모양이 있죠. 요 모양은 양이, 길 잃은 양이 멀리 산으로 도망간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양이 멀리 산으로 도망갔기 때문에 요거는 요런 양들은 되게 강한 양이죠. 독립심이 강하고 그런 양인데 옆에 또 칼도가 있습니다. 칼도 역시 강하죠. 그래서 요거는 굳셀 강자입니다. 외유내강이었습니다.